들리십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 우선은 그 미리 말씀드렸어요. 쌀통닭 여기 쌀세권이었거든? 그래서 쌀통닭을 시키려고 보니까 폐점했어요. 그래서 못 시켜요. 쌀세권이 아니야 더 이상. 쌀통견이기 때문에 딱 쌀통닭 대접할라 했는데 내가 아무리 찾았는데 폐점했대. 아 뭐야 글자형. <laughs> 아 뚝이 떡상하면 안 되는데 조졌네 이거. 이거 뭔 소리야 형. 소글자네 소글자 형. 대글자에서 왜 갑자기 소글자 됐어? 어? 아 형 고마워 고마워.
슈퍼채팅 2,000원 리액션 룰렛 결과는 나이스 비텔님 슈퍼채팅 2,000원 리액션 룰렛 결과는 뚜기꺼 서버의 경쟁력을 위해
여러분이 알다시피 이게 글자 형이 이게 또 이렇게 연결해 주셨어. 어떻게 어? 대글자 한번 외쳐야겠지? 원기형은 차 못 타시나요? 네네. 야, 아니 뭐야? 아니 이거 내가 시킨 게 아니고 원기형님이 시키신 것 같은데? 드실라고? 나 지금 이거 누가 시켜서 하니까 배달 아저씨가 결제는 이미 끝났지. 아니 잠깐만, 치킨이야. <laughs> 야, 치킨이 두 마리가 왔어. 아니 한 마리도 아니고 이게 두 마리가 왔네. <laughs> 요건 이제 원경님이 허먼밀러로 업그레이드 해줄 시리즈. 다과 치우죠. 알겠습니다. 아, 네, 다과는 치워야 되겠네요. 이거 치킨 앞에서 다과라니 이건 치우겠습니다. 아, 60개. 와, 잠깐만, 메뉴는 어떤 걸로 시키셨을까? 60개를 시키셨는데, 이야, 사이드까지. 아니 <laughs> 사이드까지 시키셨는데? 와, 와, 이 소스에 여러분 크크크 소스 있어. 이거 이따 보여드려야겠다. 어, 오셨다.
슬로우 모드 해놓는 것도 어떠세요?
오셨다! 여러분 오셨다. 대원기 형님이 케이크도 사오셨어. 아, 여기 앉으시면 됩니다, 원기 형님.
안녕하세요. 저 이 의자 싫어해요. 네.
아, 아니, 여기 앉아주셔야 돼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여기, 안돼, 안 돼요. 아, 허먼밀러로 업그레이드 주셔야 되는데.
아, 이거 뭐, 톱으로 잘라놨지, 어떡해요.
아, 진짜 그런 거 진짜 아니에요. 진짜.
아, 여기, 저 여기 앉으면 돼.
아, 그 진짜 아닙니다. 편히 앉으셔도 돼.
네.
아, 이거 등받이가 없어가지고 여기 꼭 앉으셔야 되는데.
아, 괜찮아요. 예, 여기 앉으세요.
아, 이거를.
지난번에 출혈이 좀 심해가지고.
아, 출혈이 심하시다고. 아니, 이거 뭐예요, 이거. 와, 이거 케이크 이렇게 큰 거를.
그 뚜기님 얼마 전에 생일이셨다 해가지고, 네, 30번째 생일 축하드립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31번째입니다.
아, 31번째였어요.
네.
그 치킨이 잘 도착했네요.
아니, 근데 이거 시키신 거 맞으세요, 직접?
네. 네네네.
그럼 설마, 지금 죄송한데 이게 리뷰 보니까 크크크라고 돼 있는데 크크 일부러.
네. 뭐, 크크크 장갑 띄우시라고. 네.
야, 크크크 어왜 크크크크 아닌가요?
그거는 크크크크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러면 하나 더 물어볼 게 있는데 혹시 이거는 리뷰 이벤트 치즈볼 4개는 어떻게 된
네.
손흥민님 슈퍼채팅 3,000원
거?
아, 그냥 리뷰 혜택이라 그냥 추가한 건데.
감사합니다. 아니
네.
진짜 리뷰 쓰세요?
원기형 의자 부서질까봐 그런
직접?
뭐, 보통은 써요.
거잖아.
네.
오, 여기 진짜 진짜 누르신 거네, 이거.
네. 아, 이거 써야 된다, 참, 이거.
네네, 그쵸. 이거 먹튀하면 안 되죠. 큰일 나죠.
네, 먹태하면 안 되죠, 이거.
아, 근데 이거 치킨이 안 나오는데요?
네. 괜찮아요. 사진만 찍으면 되죠.
아, 그래요?
별 5개가 중요한 거죠.
아, 그쵸. 그것도 맞긴 하죠. <laughs>
네. 아, 제가 저녁을 못 먹어가지고, 네, 제 먹을 것만 시켰고요.
아, 네네네네. 네.
네, 뚜기님은 드신 거 아니었어요?
네?
네.
혼자 드시려고 두 개 시키. 아니, 안 그래도 제 건 없다고 사람들이 그랬는데. 아니, 아, 네네네.
농담입니다. 네, 같이.
지금 4화잖아요. 네 번째 방문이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제가 이 자리가 된 거냐고 많이들 물어보셔가지고.
그거 봤어요. 쇼케이스 왔다 가셨다는 걸 봤고, 아, 쇼케이스 왔다 가셨으면 제가 인사를 드렸어야 되는데, 마치 춘자님처럼 제가 인사를 못 드렸어가지고, 네, 죄송한 마음에 한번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아, 네네네네. 음. 음.
팬페스트 때도 오셔가지고 인사 한번 드렸었는데, 아, 쇼케이스 때 오시는 거였으면 한번 연락이라도 미리 주셨으면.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아, 연락을 제가요?
근데 연락처가 없죠.
그쵸, 그쵸.
네.
<laughs> 네.
뚜기님 제가 정말 인상 깊게 봤던 게 사실 그 6차 예언하던 영상.
네네. 네네네네.
네, 그 영상을 보고 정말 사실 준비하면서 봤을 때 소름 돋았었거든요.
<laughs> 그 혹시 그 제가 그 원경님 그 미소 짓는 거 그거 분석하는 거요?
계속 막 10분 동안 막 이런 거.
네, 계속 돌려보면서 와, 그걸 보셨구나.
네. 그거 사실 지금 다 못 보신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그거 한번 돌려볼래요? 저희 같이.
아, 네네네. 다시 돌려볼 수 있습니다.
네.
아니, 그게, 아, 그럼 그게 정말 그때 그 미소랑 그때 그 포함된 내용이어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던 거예요? 빌드업을 하셨던 거예요?
아, 라이브 때요? 아, 그 라이브 때는 그렇진 않죠.
네, 라이브 때.
제가 그거를 연기할 정도는 안 되는데 그냥 이제 방송에서 그냥 세이비어 하면서 VI 이거는 딱 그거다라고 거부터 해서 막 6차는 뭐 각성기가 나올 거다 막 그러면서 이제 그러니까 6차에 대해서 확신하는 그런 이제 빌드업을 하시는 걸 보고 좀 뭔가 아, 이 뚜기님은 약간 인사이트가 있고 뭔가 통찰력이 좀 대단하신 분이다라는 생각을 네, 했었는데 이제 댓글은 다 뭔가 너무 근들가발이다.
어. 아, 네네네. 그쵸. 네. 네네, 그쵸. 제가 그랬었죠. 맞아, 맞아요. 네네네. 네. 근들갑이다.
<laughs> 근들갑이다.
아, <laughs> 근들갑이다.
네.
근데 지금 그 영상이 성지순례 왔습니다 하면서 그 쇼케 나오고 나서 댓글이 최근에 달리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이거 어떻게 한 거냐 막 이렇게 얘기 들었는데, 아, 그때는 이제 근들갑이었죠.
네.
아무도 잘 얘기 안 했을 때 혼자 그냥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그게 아마 4월달, 네, 4월달이었죠.
네네, 맞아. 좀 됐어요.
거의 주년 패치할 때쯤이었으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거 한번 보면서 저희 한번 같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네.
이 영상 보셨다고 하시네요?
아, 여러분 6차 그렇다 5차 6차 또 다 쓰기에는 우리 손가락 우리 손이 두 개라서 힘들어. 다 못 눌러. 그래서 약간 5차에 더 강화 형태거나 아니면은 이건 조금 힘들 것 같, 이거는 완전 메타가 극으로 가는 건데 그냥 궁극기 그 뭐 던파에 뭐라 각성기라
마루피디님 리액션 룰렛 결과는.
그러니까.
하나요? 각성기 마냥 아예 궁극기를 하나 던져줄
그 5차 강화 형태라고
네,
수도 있지
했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않을까
강화 형태로.
말씀드렸지만 4차 이하 주력 스킬 강화
싶기도 한데 이거는 모르겠어요.
네네네.
형태.
5차 형태 강화 형태거나 아니면 진짜 딱 하나만 줘가지고.
여기 나오네.
근데 이런 완전 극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보스에 딱
이거는 이제 20일 날 보시면 알 것 같고,
아, 그쵸,
한 번만 쓸 수 있는
메타는, 네.
그쵸. 메타는
궁극기를 뭔가 줄 것 같기도 하고 6차로다가 진짜 개 깐지나는 왜냐면 이렇게 하면은 사실 이게 흔히 얘기하는 우리 그 스킬 이펙트?
진실을 꿰뚫는 자.
뽕만 느끼는 거는 느끼기에 이것만 한 게 없어요.
뽕맛. 아, 음,
네, 이것만 한 게 없어요. 근데 이러면은 완전 보스 메타가 지금하고는 완전 다른 게임 될 것 같긴 해요. 그냥 한순간에 녹겠지. 그래서 이거는 모르겠어요.
음,
끄덕인가요?
이거는 사실 거기까지 생각 안 해봤고요.
음.
그냥 딱 6차 했을 때 느껴지는 게 5차 강화 아니면은 그냥 딱 하나씩 줘가지고 그걸로다가 그냥 6차 뽕만 느낄 수 있는.
아, 이게 이렇게 여러분 성지순례가 되네 진짜.
5차 하드리셋은 좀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 뽕샘을 너무
그러니까 진짜,
하드리셋 여기 되네.
묶어놨고 뽕샘 이걸로 이미 너무 시장을 그 경제를 만들어놔가지고 5차를 아예 버려진 형태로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아, 예, 하늘에서 힘들죠.
또 6차가 각성기가 나와버리면 이걸로 경제를 바꿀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요.
맞아요.
각성기 재료를 또 어떤 보스에 놓고 또 일상 그런 필드에다가 놓을 수도 있는 거고 인게임 경제를 새로운 걸 넣을 수 있는 되게 좋은 요소죠.
깜짝 놀랐어요. 이 얘기 듣고. 음,
6차가 호잼 놀다고 이렇게 딱 한 것처럼 6차 때 한 것처럼 6차로 그렇게 필드에 놓을 수 있습니다.
아,
예, 보스도 다 넣을 수 있고 사냥터에 넣을 수도 있고. 아니 너무
아니, 전공이 뭐예요?
아, 전공이요?
나 핸드폰 너무 세게 돌렸는데
네,
네, 전공은 공대 이제 4년제 공대 나왔는데 그냥 이제 임용고시 준비하다가 그냥 이제 약간 이제 임용고시 준비해서 이제 원래 선생님 되려고 했다가 이제 그런 거를 좀 엮어서 지금 이제 템진단 콘텐츠도 많이 하잖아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약간 메이플하고 엮어보자 해서 그렇게 시작한 거였어요.
아, 공대에서 세부과가, 아, 아, 전자면 이제 막 회로랑 막 이런, 예, 신호, 네.
전자과, 전자과, 네. 그쵸, 네, 맞죠, 맞죠. 네, 졸업은 했고요, 네.
와, 공대에 임용공시면 완전 엘리트 코스인데.
네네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그래서, 예.
그렇게 말하는 카이스트 수석님.
아우, 뭐, 예, 수석이 아니라 저는 학고를 두 번,
예. 학교 두 번이요? 아, 입학 수석인가요?
아, 저 수석 그런 거 아닌데.
아, 그건 이제 그거 된 건가?
네. 누가 수석이라고 했었습니까? 네.
수석이라고 들었는데?
아, 그런 얘기 제 입으로 한 적이 한 번도 없고요. 네.
왜곡됐네.
네.
그냥 카이스트다. 그 정도만.
네, 그냥, 네, 카이스트다. 네.
<laughs> 학교 받아봤다.
학고도 받아봤다. 네. 학교 다닐 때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밤새 게임하다가 뭐 자고 일어나 보니까 오후 4시네.
그쵸. 그쵸. 그러면 이제 오전 수업 못 가고.
아니, 오후 4시라고요.
오후 4시. 혹시 그때는 무슨 게임 하셨어요? 혹시 공개가 되나요? 그때니까?
2004년 여름을 제가 불태웠던 게 스페셜 포스.
아, 스포 뭐야? 너 FPS 좋아하세요?
아, 그때는 되게 좋아했었습니다.
우와, 이거 완전 의외인데?
스페셜 포스를 제가 저랑 룸메랑 둘이 이제 등을 맞대고 둘이서 이제 방학 내내 하고 있었는데 그때 정말 잘했었거든요.
근본이죠, 스포. 네. <laughs> 네.
그때는 어릴 때니까.
오, 그쵸, 그쵸. 반응속도 빠르고 할 때니까.
그래서 그때 스페셜 포스 할 때 잠수함 맵이었나? 거기서 개구멍에서 맨날 저격총 들고 뽕뽕뽕뽕 하면서 이제 뛰어오는 애들 막 그냥 헤드샷 뽕뽕 하면서 하기 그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네, 막 그랬었습니다.
아.
네. 이거 마저 보죠. 뒤에도 재밌는 거 예, 뒤에도 사실 제가 같이 보고 싶은 영상이 두 개가 있었거든요.
저희도 보여드릴까요?
이거 네, 이거 하고 말고 하나가 더 있어요.
정말요? 아, 네,
정말 통찰력이 뛰어나다고 생각한 영상이 두 개가 있었거든요.
네네네. 아, 정말요? 와, 여러분 하나 볼게요. 이 원경님 픽입니다, 이거.
이거 하려고. 아 진짜 원격 얘기를 좀 하지. 아 진짜 이걸 또 내가 알아.
이내 망상이었어요.
망상이 아니죠. 네. 아.
얘기 못하고 얼마나 답답했어 진짜로.
봐봐, 봐봐, 저거 봐봐, 저 사람들 봐봐.
자러 가래 나보고.
잘 봐요. 지금 저기 얘기하신 분이 여기 있는지 한번 잘 봐요.
있어요.
예.
있어, 있어, 있어요.
이 얘기를 왜 안 했네, 아까
있다. 한봉수님.
그니까.
전에.
오, 한봉수님 망상이라 했다가 지금 망상 아니더라고.
이거 왜 안 했어? 아, 갑자기? 이 얘기를 왜 안 했네. 아, 6차 컷신이었구나. 아, 진짜 모른 척 해야겠다. 이게 개소리 하는데 거창하게 하신다고요?
정말 아쉽죠. 네. 아유.
지금 팔면 후회할걸?
<laughs> 진짜.
<laughs>
1,700원 쏘는데?
와.
와, 이거를 지금 털어?
와.
진짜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지금 매수 마켓 제가 체크를 못했거든요.
매수마켓 지금 3,000 넘었습니다.
와, 진짜 통찰력 지린다.
예.
와.
아, 이제야 여러분 나 성불한 느낌이야.
와.
그때는 다 또 이러신다.
와.
늙은 주무시러 가세요. 아, 또 이러신다 이랬는데 이걸 여기서 이제 원경님이 아, 내 어깨를 올려주시네.
와. 아니, 제가, 아니, 그러니까 제가 놀랄 정도라 가지고 사실 저 때도 저거 보면서 메소 마켓 시세가 2,700원이 되면 좋겠다.
아. <laughs> 정말요?
그러니까 저도 저렇게 오르면 좋겠다 하면서, 네.
아.
저도 모르니까 사실 저거 <laughs> 두 달 후에 일인데, 정말 뚜기님 말씀처럼 되면 좋겠다 하면서 <laughs> 보고 있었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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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네.
와,
그리고 뒤에는 이제 계속 베타 얘기였었죠. 이게 뒤에 다른 얘기가 더 있었나?
네, 그쵸.
여기는? 네.
뒤에는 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이게 갑자기 꺾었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이 얘기를.
아, 꺾었다고.
갑자기 1920 얘기를 갑자기 꺾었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 네.
그게 왜 그러냐면 거의 대부분 창섭 실장님이 얘기를 하는 거였고 제가 할 말이 저것밖에 없었어요.
네. 그쵸. <laughs> 아, 그렇답니다, 여러분. 아, 그런 거였군요.
네. 그리고 하나가 화이큐비랑 그, 네, 화이큐비랑 그 심볼 얘기하던 거.
네, 어떤 거죠? 아, 아, 네. 아, 근데 그 화이큐 부분도 보셨어요, 혹시?
네. 당연히 봤죠. 욕하던 거.
아니, 그거, 근데 저 용역이 진짜 오해인데, 제가. 아, 그리고 이거, 진짜, 리얼, 진짜 이 메이플은 진짜 그냥 돈 버는 귀신이에요. 진짜 경악했다.
아, 욕은 아니지. 그냥 욕은 아니고 그냥 장사 잘한다.
예. 아, 네, 맞죠.
네.
저 근데 원래, 아, 그래요?
근데 의도는 그건 아닌데.
아, 제가 너무 갔나요?
네. 네, 의도는 그건 아닌데 뭐.
아, 근데 그때 조금 흑화했어요. 흑화했어요, 그때가. 제가 좀 잠깐, 원래는 흑화 안 하는데, 원래 원기형님이 존중하고 그런 이제 방향성 이런 거 이해하는데, 저 때 살짝 흑화해서 좀, 예, 좀 세게 얘기했던 영상이, 유일한 저기 영상이 저건데, 저걸 또 보셨구나.
아, 왜요? 그 기다림에 지쳐서. 아, 네.
뭐라고 이중 게이지 만들어졌다고 갑자기?
어? 이중게이지? 아, 루미.
아, 야, 루미 갑자기.
아, 루미 이중게이지를 원하시구나, 많이.
아, 누가 원하세요? 아니, 안 원해요.
아,
안 원해요. 네? 아,
되게 그게 대세인 것 같아요.
뭐가 대세 이중 게이지가. 아, 나도, 저 농담이실 거야, 농담.
네.
아, 네.
민망하시면 그 부분, 뭐 심볼만 봐도 되고, 네, 심볼 구간만.
그 뒤에 조금 제가 좀 세게 얘기한 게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심볼만 같이 보고 뒤에 거는 각자 집에서 따로 보시라 해요.
네. 아, 네네. 그래요. 앞부분만 조금, 요것만, 여기 앞에서 하긴 조금 그래서.
네. 심볼은 진짜 저도 깜짝깜짝 놀랐어가지고. 만날 때 얘기 들었거든요. 심볼 보고 놀랬다.
대표적으로 이제 이 두 개의 영상을 보면서 제가 이제 뚜기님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게 됐던 부분들이 저 두 개의 영상이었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저 넥슨, 네.
메이플엠 목걸이죠.
네, 오늘 뭐 명예 팀원 느낌으로 이거 메고 하겠습니다. 평균 연령도 높아져 가고 있는데 제획비가 지금 2시간이잖아요.
그렇죠. 네.
무보엠이 작업이 이번에는 그 방어력하고는 연관이 없더라고요. 캐릭터 추가 슬롯 있잖아요.
네.
제가 갑자기 어우만 네네네네.
5분만요. 저 5분만. 네, 5분만. 지금.
아, 네, 얘기하고 오셔도 됩니다.
네, 아, 네, 지금 전화 좀 하고 올게요.
네네네네. 편히 다녀오세요. 편히 다녀오세요. 아니, 실시간으로 계속 이게 연락이 오나 봐요. 여러분 어때? 괜찮지 이거? 와, 이게.